What's up, guys? This is Ryan from Busan, South Korea. 안녕하세요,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시죠? 저는 라이언 선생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산의 센텀시티입니다. 열심히들 하시고, 날씨도 시원한데 이제 열심히들 하시고, 오늘은 이십사 번 제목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목 문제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첫 번째, 여러분들은 요지를 잡는 능력이 없어요. 미국에서 학교를 다녔다 해도 수능을 푸는 방식 거기에 익숙하지 않으면 점수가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실력이 좋다고 자만하지 마시고 제가 시킨 대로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제목이나 주제나 심지어 주장하는 바나 독해를 하고 난 다음에 이 밑에 와가지고 요지를 한번 말을 해보세요. 영어로 되면 좋은데 영어 선생님들도 영어로 안 되는데 니네가 되겠니, 그치? 안 되니까 한국말로라도 말을 해봅니다. Blah blah 하세요. 뭐 이런 거라고. 틀려도 됩니다. 나중에 고치면 되니까. 일단 말을 해보고 어, 자기가 잡은 요지에 비춰가지고 제목들을 감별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Monasteries. 이 monastery는 한국으로 따지면 절 같은 데입니다. 절. 절인데 서양에도 유럽에도 절이 있었어요. 근데 절인데 불교를 믿는 스님들이 공부하시는 절이 아니고 예수 믿는 분들, 예수 믿는 수도사들 이 공부하는 절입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이게 신학대학이에요. Monastery, 수도원인데 이게 were the engine rooms of the Middle Ages. Middle Ages, 중세시대의 engine room들이었다. 이 engine room은 배에 있는 겁니다. 배. 응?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이게? 배에 있는 engine room이 어떤 역할을 하겠어요? 추진력을 내주겠지, 그죠? 원동력이었다. At the height of, 높은 데 있을 때니까 이게 표현으로 at the height of, 이거는 가장 잘 나갈 때라는 뜻입니다. One more time. At the height of, 가장 잘 나갈 때. 언제? Their activities and influence. 그들의 영향력과 activities, 활동들이 가장 잘 나갈 때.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Christianity, 기독교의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기독교의 이제 수장, 교황이 잘 나갔었죠. 잘 나가다가 영국 왕이 여자 때문에 뭐냐, 더 이상 오야붕으로 인정을 안 하겠다. 그러면서 말 안 들었잖아. 그죠? 그때까지는 잘 나갔다고. 근데 가장 잘 나갈 때 monasteries provided intellectual leadership, 지적인 리더십을 제공했다. 누구를 위해서? For the institutions of church, church의 교회의 institutions, 기관들에게, 교황청을 비롯해가지고 그 밑에 깔린 어, 성당들에게 지적인 리더십을 제공했다. 그러니까 막 연구를 하시는 거죠. 신학대학이니까. 수도원에서 공부를 하고 신부가 돼가지고 이제 priest가 돼가지고 이제 성당으로 나가는 거고, 성당에서 제일 잘 나가시는 분들, 그분들이 모여가지고 교황도 뽑고 그랬던 겁니다. 그리고 또 And civil governments, 민간 정부, 이제 국가에도 이런 이론을 제공했고, innovation in religious thought and practice, 종교적인 사상과 종교적인 사상과 practice, 이거는 연습이 아니고 수행입니다. 수행. 수행에 있어서의 innovation, 혁신도 제공했다. 이제 이걸 이해하려면 기독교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서양 및 미국 문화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이 기독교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교회를 가가지고 목사님한테 물어보세요. 이런 걸 배웠는데 이게 뭐 어떤 거냐. 기도하는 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또 뭐 단식도 하고 뭐 그런 거예요, 지금. 그리고 또 medical provision, medical provision, 이게 medical supply인데 약들이겠죠, 약. 그지? 이것도 공급했다. 의사 겸 약사. 그 다음에 education, 교육도 공급하고, 그리고 또 뭘 또 줬냐면 visual culture and agricultural development, 시각적 문화와 그리고 또 농업의 개발에 있어서도 지적인 리더십을 제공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대학, 연구소 그런 거 되겠습니다. They did all this. 그들은 이것을 다 했다. 누굽니까? They는? 어? 수도승들, monk, 그죠? 예비 신부님들. 그들이 이걸 다 했는데 while apparently observing self-imposed isolation. Apparently 하면은 명백히, 명백하게 self-imposed, 자기가 규제한 isolation. Isolation은 고립이죠. 고립을 observing, 지키면서. 그러니까 아시죠? 절에 가시면 요새 시대는 절에도 뭐 머리 빡빡 깎고 집에 가면은 와이프도 있고 애들도 있고 다 있으면서 절에 오면은 옷 갈아입고 기도하고 뭐 이런 스님들도 계시다고 하던데, 그런 게 아니고 신부님들은 결혼도 안 하고 사회랑 격리돼가지고 기도하면서 이런 거 연구했다는 거죠, 지금. From the wider community, 더 큰 공동체로부터 떨어진. Where monasteries were intended to function. 왜냐하면 수도원들이 기능하기 위해서 intended, 의도되었기 때문이다. 뭐로서 as places set apart from the world, 세상으로부터 set apart, 떨어진 장소들로서. 지금의 대학이 이래야 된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In which, 그 안에서 monks devoted their lives, 수도승들이 그들의 인생을 devoted, 헌신했다. To a permanent rhythm of religious observance. 여기 religious observance는 종교적인 준수입니다. 근데 종교적인 준수인데 이게 뭐냐면 십계명을 말하는 거야. 종교적인 법률, 계율의 영원한 리듬으로.
또 어디에 대한 rhythm이냐면 prayer and study. 기도와 그리고 또 study, 공부와. 그러니까 성경 공부를 하시겠죠. 이분들이 누구냐면 예수의 제자입니다. 예수. 예수님이 누군지 아시죠? 모르면은 내가 얘기했잖아. 친구 따라가가지고 목사님한테 물어보세요. 목사님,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냐고. 목사님도 예수님이 제자라는데 목사님 무슨 어떤 공부하시냐고 물어보세요. 그럼 이런 거 한다고 할 겁니다. 안 하면은 그 사람들은 가짜야. Religious prayer and praise. 종교적인 기도와 그리고 찬양이, 찬양은 교회 가면 하는 거예요. 노래 부르면서. 그리고 이것이 lay at the heart of monasticism. Monasticism 하면은 이게 수도승이 사는 방식을 말합니다. One more time. Monasticism 하면 수도승이 사는 방식의 heart, 중심에 놓여져 있다. 군인들은 처음에 훈련소가 뭐 배웁니까? 어? 모르죠. 군대 갔다 온 형들 뭐 배웠어요? 푸시업 하는 거. 그죠? 체력을 키워야 되고 또 총 쏘는 거. 자, 싸우는 거. 그리고 또 수류탄 던지는 거. 그리고 또 뭐 대포 쏜 형도 있대요. 그런데 뭐 이런 거 배우는데 그 신부님들 가는 학교, 목사님들 가는 학교에서는 이런 거 기도하는 법, 그리고 또 찬양하는 법. 이게 이제 중심이래요. Both A and B죠, 그죠? A, B 둘 다 those following this life. 이 인생이니까 이거는 수도승들 말하는 거죠. 이 인생을 따르는 사람들과 and those outside, 외부에 있는 사람들, 외부인들이 believe that, that 이하를 믿었는데 monastic lives were led for the benefit of wider society. Monastic lives, 수도승들이 사는 인생들은 더 큰 사회의 benefit, 이익으로 이끌었다. And that, 그리고 the sacrifices made by monks in separating themselves from normal human contact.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주어부입니다. 정상적인 인간 접촉으로부터 그 자신들을 separating, 분리시킴으로써 이 수도승들이 하는 the sacrifices, 희생들이 function as penances. Penance 하면은 회개를 말합니다. 회개. 회개하라고 막 그러잖아요. 목사님이 그런 말을 할 겁니다. 교회 가시면. 이제 천주교 가면은 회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신부님한테 고해성사라는 걸 한답니다. 신부님, 제가 엄마가 라면 먹지 말라고 했는데 밤에 라면을 세 개 끓여가지고 먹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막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이제 기독교 신앙의 한 부분인데 우리는 다 죄인이라고 생각해. Sinner, 오케이? 그래서 penance, 참회로서 functioned, 기능했다고 믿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결혼도 안 하고 속죄하는 삶을 사니까 우리의 죄를 하나님이 사해준다. 뭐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지금 on behalf of the community, 공동체를 대신해서 as well as for their own deliverance. 여기 deliverance 이건 배달이 아니고요. 이거는 구원을 말합니다. 구원. 한국에도 사이비 단체 중에 구원파 뭐 이런 거 있었다는 것 같은데 deliverance 구원이에요. 그들 자신의 구원뿐만 아니라 사회를 대신한 penances 회개로서 그들의 희생이 기능한다고 생각했다. Monks 이 수도승들이 were regarded as 여겨졌는데 leading parallel lives. parallel 하면은 평행하는 lives 인생들을 이끈다고 여겨졌다. 그러니까 우리는 세속에 살잖아요. 우리 술도 먹고 어떤 사람들 담배도 피고 여러 명의 여자들 만나기도 하고 어? 대학 다니는 형들 그지? 이런 인생을 사는 사람하고 절에서 기도만 하고 염불 외우시고 이런 스님하고 교차점이 없잖아요. 평행선으로 달리니까. 그 말하는 겁니다 지금. That had the power to save themselves and others. 그것이 그들 자신과 남들을, 한 사회에 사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파워, 파워가 있다고 여겨졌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니까. 예수님이 누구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죽음으로써 우리 인간들의 죄를 사하겠다. 그래가지고 구원하겠다. 이런 분이 있었어요. 옛날에. 제자들이 신부님들, 목사님들 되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가서 물어보시고 이제 스탑하시고 요지는 뭡니까? 요지. 어? 요지는 뭐냐고. 이 글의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스탑하시고 말해보라고. 어? 뭐냐고. 중세시대의 monasteries, 수도원들이 사회의 추진력을 제공했다. 그거죠, 그죠? 그지? 그러고 나서 선지를 보는데 영어 선지는요 삼 번부터 갑니다. 삼, 사, 오, 일, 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왜냐면 정답 선지는 항상 뒤에 나와요. 삼 번 The Grace of Solitude. Solitude 고독. 고독의 The Grace. 이건 우아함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독교를 모르면 이해를 못해요. 이 grace는 은혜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By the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됐다. 뭐 이렇게 말할 때 쓰는데 은혜, 이제 한국말로 하면 은혜라고 합니다. 여자애들 중에 은혜라는 이름이 있죠. 그래서 고독의 은혜 하면서 땡땡이 뭐 은혜 받았어. 교회 가면 그런 말 합니다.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의 어떤 영적인 힘을 받았어. 이런 말입니다. 지금 땡땡이가 나오면서 콜론이 나오면서 이제 자세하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제목을 씁니다. Detached from 떨어져 있지만 detached 떨어져 있지만 but attached to society 사회에 달라붙어 있다. 이건데 정답 이거예요. 수도원이 사회와 격리돼 있지만 우리 사회에 많은 이익을 제공한다. 그게 요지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목이 이렇게 나온다고. 수능에 가시면은 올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봐도 무슨 말인지 여러분들 모르잖아요.
모르지, 그지? 이거를 가르치는 선생님들, 딴 선생님들을 봤는데 몰라, 무슨 말인지. 교회를 안 다니면 모른다고. 근데 이거를 보니까 무슨 말인지 몰랐어. 모르면은 오답을 지웁니다, 여러분. 그렇게 푸는 거예요. 그게 빨라. 한참 보지 말고. 사 번. No sacrificial leaders. 희생하는 리더들이 없으면 no flowering of civilization. 문화의 융성도 없다. 스승들이 리더라는 얘기 나오지도 않았죠, 그죠? 요지도 아니고. 사 번 아니고 오 번 mystery of power. 권력의 mystery 하면서 땡땡이 나오면서 the politics of peace and solitude. 평화와 고독의 정치학. 이런 거 전혀 엉뚱한 소리고. 일 번 How to gain religious and social benefits from monastery life. 수도원 인생으로부터 종교적 그리고 사회적 이익들을 얻는 how to 법입니다. 이런 법 나오지도 않았죠, 그죠? 이 번 Why the Middle Ages demanded. 왜 중세사회가 요구했나? 뭐를? Religious figures be isolated. Religious figures 하면은 종교적으로 중요한 사람들 말합니다. 교황님, 추기경님 이런 사람들 religious figures 되는 거예요. 신학생들이 religious figure 안 됩니다. 왜 이 사람들이 isolated, 고립되기를 요구했나? 전혀 엉뚱한 소리죠, 이것도. 그래서 여기서 교훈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선지를 이렇게 봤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이게 정답일 가능성이 높아요. 아시겠죠? 일부러 이렇게 선지를 짠 겁니다, 여러분. 내가 내도 이렇게 낸다고. 그러면은 어떡하냐? 오답을 싹싹싹 지운다고. 내가 잡은 요지에 비춰서. 아시겠죠? 아시겠죠? 때는요, 어휘어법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어휘가 안 되고 어법이 안 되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그게 이제 building block이라고 하죠. 재료예요, 재료. 아니, 빵을 만들려는데 재료가 없으면 어떻게 만듭니까? 응? 밀가루하고 계란하고 버터, 우유 뭐 이런 거 있어야 되잖아. 근데 그런 게 없으면서 빵을 만들려고 한다니까, 여러분 보면. 그런 다음에 저녁밥 먹고 따라잇기 하시고, 그리고 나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까지 공부 열심히 하세요.